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가니까야 읽어주는 한국 테라와다 비쿠니 부산 삼보디선원 삐아바니니 스님입니다. 오늘은 디가니까야 이 번 Sāmaññaphala Sutta 사문과경 첫 번째 오디오 방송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서언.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천이백오십 명의 많은 비구 승가와 함께 라자가하에서 지아까 꼬마라빠짜의 망고숲에 머무셨다. 자, 여기서 지아까 꼬마라빠짜 인물에 대해서 주의 내용을 읽어봅니다. 지아까 꼬마라빠짜는 부처님의 주치의로 잘 알려진 부처님 당시의 명의이다. 증지부 주석서에 의하면 그는 라자가하의 기녀였던 살라와따, 아, 살라와띠의 아들로 태어났으며 나자마자 강주리에 담아서 쓰레기 더미 위에 버려졌다고 한다. 빔비사라의 왕의 아들이며 아자타사투와는 이복 형제인 아바야의 왕자가 이를 발견하고 사람들에게 살아있는가 묻자 그는 아직 살아있습니다. 지와띠 라고 대답하면서 그의 이름이 지아까가 되었으며 왕자에 의해서 양육되었다고 해서 꼬마라 빠짜라고 불리게 되었다. 그는 자라서 그의 출신에 대해서 알게 되자 아바야 왕자 몰래 따까실라로 가서 칠 년 동안 의술을 배웠다고 한다. 공부를 마치고 라자가하로 돌아와서는 빔비사라 왕의 고질병을 치료하여 유명해졌다고 한다. 그래서 왕과 궁중의 주치의로 임명이 되었고 부처님과 승가의 주치의 역할도 하였다. 아버지 빔비사라 왕을 시해하고 왕위를 찬탈한 아자타사투도 지아까를 주치의로 삼아서 가까이에 두었으며 그래서, 그래서 본경에서도 아버지를 시해한 괴로움에 시달리던 아자타사투 왕이 지아까를 통해서 부처님을 뵙고 참회하기를 바라고 있는 것이다. 지아까는 수다원과를 증득한 뒤 항상 하루에 두 번씩 세존께 인사드리러 갔으며 세존께서 머무시는 왕사성의 죽림정사가 너무 멀어서 그가 소유하고 있던 망고숲을 승가에 기증하여 부처님과 승가가 머물게 하였다고 한다. 그곳이 바로 여기에서 나타나는 지아까의 망고숲이다.
본문으로 돌아갈게요. 그때 마가다 왕의 아자따사뚜 외데이 뿌따는 우기철의 네 번째 달인 꼬무디 달의 보름포살인 밤에 대신들과 대신들에 둘러싸여 궁궐의 누각에 앉아 있었다. 그때 마가다의 왕 아자따사뚜 외데이 뿌따는 감흥어를 읊었다. 달빛 교교한 밤은 참으로 즐겁도다. 달빛 교교한 밤은 참으로 멋지도다. 달빛 교교한 밤은 참으로 편안하도다. 달빛 교교한 밤은 참으로 상서롭도다. 오늘 같은 밤에 참으로 어떤 사문이나 바라문을 친견하면 마음에 깨끗한 믿음이 생길까? 자, 여기서 아자뚜 사뚜 왕의 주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자따 사뚜, 아, 아자따 사뚜라는 이름은 왕의 적은 태어나지 않을 것이다라고 점성가들이 예언했기 때문에 그렇게 불린다. 그는 어, 외데이 뿌따, 위대하의 여인의 아들이라고 불린다고 해서 그의 어머니가 위대하 출신이라고 봐서는 안 된다. 그의 어머니는 꼬살라 왕의 딸이라고 밝히고 있고 외대인은 현자와 동의라고 설명한다. 아자타사뚜는 빔비사라 왕의 아들이었으며 그 아비야 왕자와는 이복 형제 사이이다. 그는 아버지를 시해하고 왕이 되었기 때문에 그도 그의 아들 우다이빠따에 의해서 시해당할까봐 항상 두려워했다고 하며 그래서 아들이 출가하기를 바랬다고 한다. 그러나 결국은 그의 아버지 빔비사라 왕이 처참하게 죽던 날에 태어난 그의 아들 우다이빠따에 의해서 그도 시해당하고 말았다고 한다. 주석서에 의하면 부친을 시해하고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던 왕은 본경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지학가를 통해서 부처님을 뵙고 법문을 들어 잘못을 참회한 후에야 제대로 잠을 이룰 수 있었다고 한다. 그리고 여기 본문에 우기철의 네 번째 달인 꼬무디 달에 대한 주의 내용을 살펴봅니다. 자, 우기철에는 넉 달 혹은 다섯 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달은 아살하, 두 번째 달은 사와나, 세 번째 달은 밧다라, 네 번째 달은 앞의 까띠까 혹은 아싸유자, 다섯 번째 달은 뒤의 까띠까라고 부릅니다.
여기서 우기철의 마지막 네 번째 달인 까띠까 달의 보름이란 뜻으로서 어, 왜냐하면 이 즈음에 수련, 꾸무다가 피기 때문에 꼬무디라 불리우고 우기의 넉 달의 마지막 달이기 때문에 네 번째 달이다라고 되어 있고요. 네 번째 달의 보름인 꼬무디라 불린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인도를 비롯한 남방에서는 우리의 음력 삼월에 해당하는 찌따달을 한 해의 시작, 그러니까 새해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그 인도나 남방에서의 열두 달의 이름을 여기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음력 삼월부터 시작해서 찌따, 음력 사월 외삭가. 그래서 부처님 오신 달을 외삭데이라고 하죠. 음력 오월은 째따, 음력 유월은 아살하, 음력 칠월은 사와나, 음력 팔월은 어, 뽀따빠나, 그리고 음력 구월은 아사유자, 어, 음력 시월은 까띠까. 그래서 그 남방에서는 그 상, 우기의 그 결제가 끝나면 까띠나데이 이렇게 하거든요. 이게, 이게 지금 음력 시월이 되기 때문에 까띠까, 까띠나데이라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력 십일월은 마가시라, 음력 십이월은 푸사, 일월은 마가, 이월은 빠꾸나, 파쿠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영상 편집을 할 때 자막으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포살에 대한 주의 내용입니다. 포살은 우뽀사따의 음력이다. 그 주석서에는 이날에 준수한다고 해서 포살이다. 우빠와사띠. 준수한다는 것은 계, 신라나 금식, 아나사나를 지키면서 머문다는 뜻이다. 이 포살일은 팔 일, 십사 일, 십오 일의 세 가지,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는 다른 두 가지를 제외한다는 뜻으로 보름 포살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본문의 내용, 대신들의 진언입니다. 이렇게 말하자 어떤 대신이 마가다의 왕 아자따사또 외대의 뿌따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폐하, 뿌라나까사빠. 뿌라나까사빠라는 분이 있는데 그는 승가를 가졌고 무리를 가졌고 무리의 스승이며 지자요 명성을 가졌고 교단의 창시자요. 많은 사람에 의해서 사두로 인정되며 노련하고 출가한 지 오래되었으며 연로하고 삶의 완숙기에 이르렀습니다. 여기서 사두란 멋진 사람, 좋은 사람이라고, 그리고 어, 힌두 종교 지도자들을 사두로 부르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폐하, 그분 뿌라나 까사빠를 친견하십시오. 폐하께서 뿌라나 까사빠를 친견하시면 마음에 깨끗한 믿음이 생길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마가다의 왕 아자따사뚜 외데이 뿌따는 침묵하고 있었다. 그러자 어떤 대신이 마가다 왕 아자따사뚜 외데이 뿌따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폐하, 막갈리 고살라라는 분이 있는데 그는 승가를 가졌고 무리를 가졌고 무리의 스승이며 지자요 명성을 가졌고 교단의 창시자요 많은 사람에 의해서 사두로 인정되며 노련하고 출가한 지 오래되었으며 연로하고 삶의 완숙기에 이르렀습니다. 폐하, 그분 마칼리 고살라를 친견하십시오. 폐하께서 마칼리 고살라를 친견하시면 마음에 깨끗한 믿음이 생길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마가다의 왕 아자따사뚜 외데이 뿌따는 침묵하고 있었다. 그러자 어떤 대신이 마가다의 왕 아자따사뚜 외데이 뿌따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폐하, 아지따 깨싸 깜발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는 승가를 가졌고 무리를 가졌고 무리의 스승이며 지자요 명성을 가졌고 교단의 창시자요 많은 사람에 의해서 사두로 인정되며 노련하고 출가한 지 오래되었으며 연로하고 삶의 완숙기에 이르렀습니다. 폐하, 그분 아지따 깨싸 깜빨리를 친견하십시오. 폐하께서 아지따 깨쌀 아지따 깨쌀 아지따 깨샤 깜빨리를 친견하시면 마음에 깨끗한 믿음이 생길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마가다의 왕 아자따사뚜 외데이 뿌따는 침묵하고 있었다. 그러자 어떤 대신이 마가다의 왕 아자따사뚜 외데이 뿌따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폐하, 빠구다 까짜야나라는 분이 있는데 그는 승가를 가졌고 무리를 가졌고 무리의 스승이며 지자요 명성을 가졌고 교단의 창시자요 많은 사람에 의해서 사두로 인정되며 노련하고 출가한 지 오래되었으며 연로하고 삶의 완숙기에 이르렀습니다. 폐하, 그분 빠구다 까짜야나를 친견하십시오. 폐하께서 빠구다 까짜야나를 친견하시면 마음에 깨끗한 믿음이 생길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마가다의 왕 아자따사뚜 외데이 뿌따는 침묵하고 있었다.
그러자 어떤 대신이 마가다의 왕 아자따사뚜 외데이 뿌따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폐하, 산자야 벨라띠뿌따라는 분이 있는데 그는 승가를 가졌고 무리를 가졌고 무리의 스승이며 지자요 명성을 가졌고 교단의 창시자요 많은 사람에 의해서 사두로 인정되며 노련하고 출가한 지 오래되었으며 연로하고 삶의 완숙기에 이르렀습니다. 폐하, 그분 산자야 벨라띠뿌따를 친견하십시오. 폐하께서 산자야 벨라띠뿌따를 친견하시면 마음에 깨끗한 믿음이 생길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마가다의 왕 아자따사뚜 외데이 뿌따는 침묵하고 있었다. 그러자 어떤 대신이 마가다의 왕 아자따사뚜 외데이 뿌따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폐하, 니간타 나따뿌따라는 분이 있는데 그는 승가를 가졌고 무리를 가졌고 무리의 스승이며 지자요 명성을 가졌고 교단의 창시자요 많은 사람에 의해서 사두로 인정되며 노련, 노련하고 출가한 지 오래되었으며 연로하고 삶의 완숙기에 이르렀습니다. 폐하, 그분 니간타 나타뿌따를 친견하십시오. 폐하께서 니간타 나타뿌따를 친견하시면 마음에 깨끗한 믿음이 생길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지만 마가다의 왕 아자따사뚜 외데이 뿌따는 침묵하고 있었다. 여기까지가 지금 육사외도로 알려진 여섯 명의 사상에 대해, 아, 여섯 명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로 해서 디가니까야 이 번 Sāmaññaphala Sutta 사문과경 출가생활의 결실 첫 번째 오디오 방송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두 사두 사두.